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 7월 15일 수요일 매일 묵상입니다. 다 함께 새 찬송가 458장, 통일찬송가 513장 1절과 2절을 찬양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강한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오늘 전교인 성경통독 23주차 나훔 1장에서 3장을 읽으시는 날입니다. 오늘 매일 묵상에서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나훔 1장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나훔 1장 6절에서 7절 봉독하겠습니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정교인 성경통독 23주차 오늘은 나훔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나훔은 니느웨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선포한 선지자입니다. 나훔서 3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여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니느웨의 멸망이 선포되고 결국은 나훔의 예언대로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가 무너져 내립니다. 그 꿈쩍도 하지 않을 것 같던 세계 대제국의 앗수르 제국이 나훔의 예언처럼 멸망해 버린 것입니다. 니느웨의 멸망을 생각하면 우리는 떠오르는 예언자가 또 한 명 있습니다. 요즘 토요 영성훈련에서 묵상을 하는 요나입니다. 요나도 니느웨의 멸망을 예언하였는데 이때 니느웨는 왕으로부터 가축에 이르기까지 전면적인 회개를 실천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거두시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나훔을 통한 심판이 예언이 되어도 니느웨의 그 어느 곳에서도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훔서 곳곳에서 읽게 되는 말씀이란 니느웨의 악과 강팍함 뿐입니다. 나훔 3장 1절은 니느웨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니느웨는 거대한 악에 사로잡힌 피의 성이 되었습니다. 그 안에 있는 거짓과 폭력과 부정의함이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훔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듣고도 니느웨의 백성들은 요나 때와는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그들은 자신의 죄와 강팍함에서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니느웨는 하나님의 맹렬한 심판 앞에 서게 됩니다. 아까 읽었던 나훔 1장 6절은 하나님의 심판의 맹렬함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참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을 소개합니다. 누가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질 때 누가 과연 하나님의 진노 앞에 제대로 서 있을 수나 있겠습니까?
우리를 두렵고 떨리게 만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훔은 이렇게 진노하는 하나님의 모습만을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니느웨를 용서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또한 나훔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나훔 1장 3절에는 하나님의 양면적인 두 모습을 소개합니다. 1장 3절 참 중요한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은 두 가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조적인 두 모습입니다. 하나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고 다른 하나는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은 니느웨를 용서해 주셨던 요나의 하나님입니다. 반면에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악의 성 니느웨를 무너뜨리신 나훔의 하나님입니다. 같은 니느웨이지만 이렇게 서로 다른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한 분은 용서의 하나님이고 다른 한 분은 진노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에게는 중요한 질문이 일어납니다. 니느웨는 과연 언제 용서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언제 진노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까? 이 두 하나님 중에 어떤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지 이것을 좌우하게 되는 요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회개이지요. 요나의 하나님과 나훔의 하나님 사이에는 회개가 존재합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니느웨는 어린아이부터 왕에게까지, 심지어는 가축에 이르기까지 전면적인 회개를 실천합니다. 그 회개는 아주 진지한 회개였습니다. 요나서 3장 8절과 9절이 니느웨의 진지한 회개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여러분, 니느웨는 회개를 실천하면서 혹시 하나님이 뜻을 들이키시고 돌이키시고 진노를 그치실지 누가 아느냐고 회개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혹시이지요. 하나님께 당연한 듯이 요구하는 자로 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서는 것입니다. 이것이 니느웨가 보여주었던 진지한 회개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요나와 나훔의 차이입니다. 겸손하게 회개하였던 니느웨는 요나서에서 용서의 하나님을 경험하였지만 세월이 지나 자신들을 용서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제는 악함이 견딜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을 때 니느웨는 마침내 진노의 하나님을 나훔서에서 마주대하게 됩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나훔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회개가 우리를 회복의 길로 인도합니다. 오늘 저녁 수요 찬양 예배에서 출애굽기를 통해 이 메시지를 다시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회복의 역사를 이루실 때 우리 안에 회개를 일으키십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우리 교우들이 하나님을 만나면서 회개의 역사를 경험했던 간증을 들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떼굴떼굴 구르면서 회개를 경험하고, 제가 아는 한 목사님은 몇 달에 걸쳐서 하나님이 회개하시는 것을 경험하였다고 합니다. 나에게 이런 죄가 있었나 싶은 것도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시면서 철저한 회개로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회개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회복과 새로운 미래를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회개하는 자들이 기억해야 하는 말씀을 오늘 나훔서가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 나훔서 1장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멘. 회개하는 자들이 기억해야 하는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에 우리는 회개의 눈물을 쏟아낼 수 있습니다. 회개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나는 아무런 자격도 없지만 십자가에서 무조건적인 사랑을 보여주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며 우리는 겸손히 회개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회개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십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나훔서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단순하지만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회개가 회복의 길을 열어갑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쏟아내는 회개 속에서 하나님께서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믿음의 교우들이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고 통독과 개인 기도로 경건의 시간을 이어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훔의 말씀을 듣습니다. 회개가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간다는 말씀을 받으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요즘 우리의 삶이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이때 우리에게 주신 나훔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서게 하시며 그 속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